오늘부터 선거운동이 시작이 됐잖아요. 첫날 분위기가 어떠했는지부터 보고 가려고 합니다. 노지민 기자가 지금 나가 있는데 노지민 기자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노 기자, 오늘 공식 선거운동 첫날인데요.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의 지역구인 서울 노원병에 나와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공식 선거운동 첫날인 만큼 후보들은 이른 아침 출근 시간부터 유세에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하지만 안철수 후보의 경우 출근길 인사를 끝으로 국민의당 수도권 후보들을 지원하기 위해 자신의 지역구를 떠났습니다. 안 후보의 유세 차량이 주인 없이 돌아다니는 동안 다른 정당의 후보들은 유세에 더 힘을 쏟았는데요. 새누리당 이준석 후보의 경우 자전거를 타고 일정을 소화하는 등 주민들과의 직접적인 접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지율 10% 초반대로 아직 본게임에 발을 들이지 못한 더불어민주당 황창화 후보는 노원 지역에 출마한 더민주 후보들과 합동 유세를 가지면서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황창화 후보는 이번 총선에서 자신을 친노, 운동권으로 규정한 드문 경우인데요. 남은 기간 동안 주민들을 직접 만나다 보면 지지율이 올라갈 수 있다면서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이준석 후보와 황 후보의 발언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뭐 빈 유세차만 돌아다니는 상대와 비교해가지고 저희는 계속 주민 접촉하면서 또 의견 들을 거 듣고, 저희 이번에 공보물 공약집도 만들었는데 그거 보면 전부 다 동네 분들이 얘기해 주신 거 다 집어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그 공보물 받아보시면 뿌듯해하실 분들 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해주신 말씀을 옆에 실명이랑 같이 병기했거든요. 예를 들어 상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접촉하고 황창화가 누구인지 알리고 그러면 저는 충분히 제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내용도 제일 좋고 또 다들 고향이라 그러는데 제가 제일 오래 살았습니다. 상계동에서. 따라서 그 부분들을 이해하는 순간에 저의 매력에 푹 빠질 것이다. 확신합니다.
지역 주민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네, 어제 오늘 이틀간 만나본 주민들의 반응은 현역인 안철수 의원에 대한 실망감이 컸습니다. 연합과 탈당을 거듭하고 지역에 하는 일이 별로 없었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특히 후보자들의 단골 유세 지역인 시장 상인들의 경우 안 후보에 대한 실망이 야권에 대한 염증으로 이어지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여론조사 2위인 이준석 후보 캠프의 관계자들은 야권 강세 지역이었던 노원병이지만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이 후보에 대한 호응이 높다고 말합니다. 반면에 젊은 유권자들은 이 후보에 대한 한계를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안 후보에게 실망하기는 했지만 야권 후보를 지지하겠다는 민심도 남아 있습니다. 이 지역 유권자들의 반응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아직까지 화장실도 없죠. 주차장도 없죠. 또 10,000원어치 물건 사러 왔다가 막 4만 원짜리 딱지 떼면 누가 오겠어요, 여기. 안 오죠. 안 후보가 여기 해놓은 게 없기 때문에 안 후보 지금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이리 방황 저리 방황하면 안 되잖아. 왔다리 갔다리. 여기서 됐으면 이 동네를 위해서 일도 하고 뭔가 남겨줄 수 있는 인물이 돼야 되잖아. 똑똑해. 박력 있고 사람 좋잖아. 일꾼을 뽑아야 돼. 일꾼.
아무래도 새누리당 출신인 것도 있긴 있는데 그 후보에 대한 생각도 20, 30대들이랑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제 친구들도 이준석 후보는 지지하고 있지 않은 형태고요. 막 청년들을 뭐 이렇게 해서 했던 기억은 저한테 없는 것 같아요.
노원병은 야권 단일화 요구가 이어지는 곳이기도 한데요. 오늘 안철수 후보는 단일화에 대해 입장을 밝혔나요?
네, 안철수 후보는 더민주를 향해서 정말로 단일화가 간절하다면 먼저 더민주 후보부터 정리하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출근길 유세를 마친 뒤에 기자들 앞에서 한 말인데요. 앞서 밝혀온 대로 독자 노선, 독자 생존을 강조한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더민주 황창화 후보는 안 후보가 정권 교체를 훼방 놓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두 후보의 발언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말로 그렇게 간절하게 바라신다면 국민의당 후보 대신에 더민주 후보를 정리하시는 게 순서일 겁니다.
세상에 그렇게 하는 단일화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 사실은 안철수 후보가 당을 깨고 나가지 않았으면 출마하지도 않았을 사람입니다. 그거는 대단히 무책임하고 오만방자한 태도죠. 국민을 무시하고 상대 당을 무시하는 태도입니다. 저는 안철수 후보가 계속 저런 태도를 취한다면 두고두고 정권교체 해방꾼밖에 안 될 것이다. 그 부분들을.
지금까지 서울 노원병에서 국민TV 뉴스 노지민입니다.